네, 오늘 토요일인데 통영 문화호 충선했습니다. 오늘 또 한치 탐사 나갈 거예요. 오늘은 그 디오디오 카페 예, 동출이 있어가지고 저도 같이 참석했습니다.
자, 회원님들 오늘 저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 저는 디오디오 에기를 만들고 있는 김희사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요거 무제비로 하나씩 꽂으면 안에 쪽, 쪽지에 번호도 있고 그 선물 그것도 있으니까 요거 하나씩 가져가시면 돼요.
와, 뭐야?
Thank you. 말씀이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자, 에기도 들어있고요.
행운의 칠이네.
파식스.
여기 여기 보시면은 에기가 있을 거예요. 이 에기는 어 여기 스태프분들한테 이거 달라면 이거 갖고 와서 주면은 한 개가 더 서비스로 갈 거예요.
야, 이그 칠 번이 좋은 게 아니네, 번호가.
<laughs> 에기가 있어야 되는데.
애기가 있어야 되긴.
자, 수심층 다른 데서 잡으시면 수심 좀 얘기해 주십시오. 좌측도 히트, 우측도 히트.
자, 선수 올라옵니다. 나이샤 한치. 야, 요거는 그냥 수심 위로 올리려고, 예? 올리니까 예, 얻어 걸렸네요. 자, 자, 한치가 그래도 나와주고 있습니다. 곽재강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십팔! 너무 아닙니다.
십팔이요? 네, 열여덟 미터.
자, 땡땡이에
자, 방금 뭐 십오 미터 밑에 십칠, 십팔에 물고기, 예, 물고기에 위에 숫자가 있죠?
땡땡이에 지금 반응이 좋아요. 요즘
예, 그거 수심입니다.
분위기 괜찮네 오늘. 오늘 분위기 괜찮아요.
오케이, 이십.
수심층 공유를 오늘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마리수 가능할 것 같아요.
자, 많이 내리신 분들 올리세요, 올리세요, 올리세요. 고기 위에 있잖아요. 자, 십오에서 이십 사이.
이렇게 선장님이 카트 시켜줘야 돼. 예. 다들 지금 위에서 잡아야 되는데.
자, 큰 거 잡겠다고 밑으로 내리신 분들을 못 잡습니다. 큰 애들도 위로 잘 올라옵니다. 자, 십오에서 이십으로.
이십사!
자, 지금 뭐야, 다른 분이랑 통화도 해봤는데 뭐 입질층이 다양합니다. 지금 뭐 삼십, 오모리는 뭐 조금 올렸다 조금 더 내려보고도 하십시오. 오, 또 히트. 몇 메다, 몇 메다?
이십!
오케이, 앞에도 히트.
네, 아, 노랑땡땡 요새 괜찮네요.
정말 아쉬운 게, 예, 그저께보다 수온이 한 일 점 오 도 낮아요. 지금 수온이 많이 내려가 있네요. 그리고 대체적으로 우리 저 날물 갈 때가 어, 뒤에도 히트.
이십! 자,
어이, 노란 땡땡이 잘 무는 것 같습니다. 콧물 방생? <laughs> 라이터만 하네, 라이터.
이십오!
오케이, 앞에 히트 십오,
이십오!
이십오. 어이구, 땡땡이 잘 가져간다. 자, 노란 땡땡이 연타로 나옵니다.
아, 잘 나오네, 오늘. 다행히. 좀 걱정했었는데, 예, 어제 비 오고 막 바람 불고 그래가지고 안 나올까봐. 야, 이제 한치 시즌이다. 여러분들, 이제 시즌이에요. <laughs> 초저녁 피딩 아주 제대로 반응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삼십 히트.
이제 지금 상, 오케이.
자, 지금 얘네들이 조금 약어요.
이십!
그쵸? 촉수 한 개 걸려온 애들 많아요. 활성도 좋으면 다 끌어놨습니다. 근데 촉수 한 개 지금 걸려온 애들 많으니까 정확하게 조금만 움직이면 가세요. 조금 움직이면. 노란 땡땡이는 싹 끌어왔는데 옆에 사람이 유독이 잘 잡는다 그러면 그 비슷한 색상이라도 넣어보세요.
아, 바쁘네, 바빠. 예, 소통은 좀 이따가 해드릴게요, 여러분들.
이십이 미터 히트.
이십오! 아, 역사이 좋다. 확실히 오모리의 반응이 더 좋네요. 오모리의 반응이 더 좋아요, 지금. 이십오!
우후. 좋다. 자, 오늘 그냥 초장부터 김장봉투 깔을게요. 어, 분위기 괜찮아. 김장봉투. 십칠!
여기저기 뭐 한치가 많이 퍼져 있네요.
아, 땡땡인가?
이십팔,
십삼!
이십사,
십삼!
십사. 자, 십삼 미터에서도 올라왔습니다. 어, 히트. 좋아, 좋아. 천천히 속도 너무 빠르게 하지 마시고 떨어집니다.
십이!
근데 멀다. 아.
십구!
자, 또 앞에도 히트. 그리고 저 잡으신 분들이 또 연타를 올리는 게 빗 먹고 들어가면은 반응이 좀 빠릅니다. 물속에 오래 놨던 거 한 번씩 뺐다가 빗 먹이고 한 번씩 넣으세요.
이야, 마지막 한 마리까지. 이야,
좀 잘 나오지?
잠시만요. 잠시만.
진짜 오랜만에 와.